안녕하세요. 저는 정동진 목장의 목녀 김혜원입니다. 이미 대행 목녀가 된 지 오 개월이나 지났는데 이제서야 평신도 세미나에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언젠가는 가긴 가야 하는데 너무 먼 곳에서 하는 세미나에 다녀오면 힘들다는 이야기가 있어 가까운 곳에서 열릴 때마다 시도를 하긴 했지만 간절함이 없어서인지 번번이 떨어지고 이번에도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여름 휴가를 아껴서 긴 여행을 앞두고 있던 터라 목자님이 휴가를 쓰는 것도 눈치 보일 것 같아 이번에도 미리 어렵겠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쩐 일인지 목자님이 이번에 다녀오자고 하여 얼마 전 목사님께서 목회자 연수를 다녀오시고 큰 은혜를 받은 천안 아산 제자교회로 신청하겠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laughs> 삼 분 만에 마감하는 어려운 곳이라고 듣긴 했지만 개인적으로 다른 여행을 준비하며 마음의 분주함이 있었고 약간은 등 떠밀려가는 기분이라 과연 될까 생각했었는데 등록이 되었다는 연락을 받고 나니 비로소 어떤 곳이기에 우리 목사님께서 그렇게 큰 영향을 우리 목사님께 그렇게 큰 영향을 끼쳤는지 확인해보고 싶은 기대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천안 아산 제자교회에 도착하여 점심 식사 후부터 바로 프로그램이 시작되었는데 오십여 명의 참석자 가운데 또 첫 번째로 불려나가 교회 소개와 자기소개를 얼떨결에 하고 다른 분들의 소개를 듣자 하니 정말 얼마나 힘들게 신청된 것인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첫 번, 첫 번째 강의가 시작되자 그 제자교회의 담임 목사님이신 신현충 목사님은 어찌나 자기 교회의 자랑을 하시는지 <laughs> 그리고 목자 목녀는 무조건 순종해야 한다만을 외치셔서 살짝 거부감이 생겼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든 생각이 아, 이래서 우리 이장우 목사님이 제자교회가 부러우셨겠구나. 우리 교회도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셨겠다였습니다. 그런데 강의가 거듭될수록 신 목사님은 교회 사역을 위해 목자 목녀들을 일을 시키는 것이 아니고 모든 초점이 목자 목녀가 그리고 또 성도들이 행복하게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고 그것이 전부였던 것이었습니다. 흔히 다른 교회들이 하는 여러 가지 구제활동이나 행사들도 성도들에게 부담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과감하게 없애고 오로지 가정교회 한 가지만 잘하자고 하시면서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자는 가정교회의 가장 핵심 진리 한 가지에만 매달리셨던 것 같습니다. 천안 아산 제자교회를 잠깐 소개해드리자면 올해가 설립 이십 주년이 된 교회로 가정교회로 전환한 지는 팔 년 팔 개월이 된 교회입니다. 현재 스물다섯 개의 목장이 있고 저희가 참석, 참석한 주일 예배에서 또 한 번의 분가식을 하여 이제는 스물일곱 개의 목장이 되었습니다.
제자교회는 기신자는 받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하며 대부분 교회를 다녀본 적이 없는 분들이 목장으로 초대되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된 분들이었습니다. 가정교회가 되기 전에는 일 년에 한 명도 예수 영접을 하지 못하는 해도 있었는데 전환한 첫 해에 네 명을 시작으로 작년에는 한 해에 스무 명, 올해는 현재까지 사십 명이 예수 영접을 하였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목자 목녀님들도 그렇게 전도되어 목장에서 섬김을 받다가 목자로 목녀로 섬기고 계신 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목장에 참석하며 자발적으로 교회에서 일 인 일 사역을 하니 목자 목녀에게만 사역이 집중되지 않고 행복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러니 심영춘 목사님이 자랑하실 만한 것 같습니다. 사실 세미나에 참석하기 전에 제가 하고 있는 목장 모임이 그럭저럭 잘하고 있는 것처럼 생각했었습니다. 저희 집에서 시작한 지 사 개월이 넘는 시간 동안 거의 매주 저희 집에서 하고 있었고, 하지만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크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받아들이며 목장을 하고 있는 나, 하고 있는 것을 나름 마음속으로 대견해하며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자교회에서 저희를 섬겨주신 볼리비아 목장 모임에 참석하여 보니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은 가정교회가 아니라 기존 교회에서 하는 소그룹의 살짝 변형된 형태일 뿐이지 진정한 가정교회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매주 금요일마다 가정에서 예배가 이루어져야 하는데 그저 친목 도모의 모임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평소에도 형식 같은 건 좀 따분해서 지키고 싶지 않았는데 목장 탐방을 해보니 목장 모임은 그냥 소그룹 모임이 아니고 우리 목장이 정말 온전한 교회가 되어 드리는 예배이기 때문에 제대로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를 섬겨주신 볼리비아 목장의 목자님 또한 불과 삼 년 전에 교회를 처음 나왔다고 합니다. 너무 섬세하게 섬겨주시는 모습에서 이전 삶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지만 예전에는 지금과는 많이 달랐다며 예수 믿고 완전히 변화된 삶을 살고 있다고, 또 그 모습을 보고 어떤 곳이길래 사람이 저렇게 변하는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목장에 초대되어지고 또 함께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선순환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십일 개월 전에 한 가정을 데리고 분가한 목장에 밥 한번 먹자며 초대한 브이아이피들이 매주 새롭게 오면서 지금은 열 가정으로 늘어 목녀님은 좀 힘들기도 하시지만 그래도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일을 멈출 수 없다고 앞으로도 계속 브이아이피 생각만 하시겠다고 하는 모습에 많이 반성했습니다. 브이아이피를 초대해보기도 전에 마음속으로 이리저리 재보고 말 한번 안 꺼내본 저의 모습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목녀님 또한 제가 앞으로 어떻게 목원들을 섬겨야 할지 조언해 주시고 따뜻한 섬김에 참 많이 감동받아 짧은 시간이었지만 지금도 볼리비아 목자 목녀님들, 목녀님과 식구들이 보고 싶을 정도입니다.
그곳에서 여러 목자 목녀님들의 간증을 들으며 공감하는 것도 많았지만 사실 너무 평탄한 삶을 살아온 저로서는 나는 저렇게 다이나믹하게 간증할 것들이 없고 항상 마음의 감동도 적은 편이라 큰 우여곡절이 없는 삶이 감사하면서도 저런 분들은 진짜 하나님을 믿을 수밖에 없겠다. 나는 모태신앙이 아니었다면 전도될 일도 없었을 것 같다는 생각을 잠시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저 또한 하나님은 사랑하셔서 이십 대 중반이 되어서야 하나님을 처음 알게 되고 눈물도 많고 감동도 잘 받는 정동진 목자님을 남편으로 만나게 해주셨나 봅니다. 일하기 싫어하는 저는 신입사원일 때도 뭔가 새로운 제안을 하면 그것이 내 일이 되어 업무가 많아질 것을 우려해 주어진 <laughs> 일만 하는 스타일인데 항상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고 싶어하고 무엇을 하든 열심으로 살아온 저희 남편이 이번에도 저보다 훨씬 크게 은혜 받고 감동받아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겠다고 다짐하는 모습을 보며 저는 남편에게 순종해 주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원해서 목녀가 된 것은 아니지만 그동안 많은 섬김을 받았고 이제는 제가 섬겨야 할 저희 목원들이 있으므로 게을러지지 않고 이전보다 조금 더 열심을 내어볼까 합니다. 천안 아산, 천안 아산 제작교회 인사로 마무리 지어야겠네요. 성도 여러분, 하늘복 많이 받으세요.